안녕하세요, 아이고이 사장입니다. 오늘은 제가 대놓고 앞광고 하나 하겠습니다. 혹시 파스포츠 휠 구매하시려고 이 영상을 보셨다면 정말 잘하신 겁니다. 저는 지금 파스포츠 1세대 모델 그리고 3세대 카제 모델을 구매해서 사용 중인데 휠 성능이나 AS 면에서 굉장히 만족을 하고 사용하고 있습니다. 근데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제품 홍보였습니다. 이번에 휠을 구매하기에 앞서 제가 사용 후기 같은 걸 찾아봤는데 후기가 너무 없다 보니까 구매에 조금 고민을 하게 되더라고요. 근데 휠을 써보니까 굉장히 마음에 들어서 제가 제품 홍보에 조금 도움을 드리려고 파스포츠 측과 상의를 해본 결과 제 유튜브 채널 이벤트 당첨되신 총 3분께 2월 말까지 사용할 수 있는 적립금 5만원을 제공해 주셨습니다. 자, 이벤트 참가 방법은 굉장히 간단합니다. 이 영상 댓글에 파스포츠 아이디 그리고 성함을 남겨주시면은 1월 9일 날 제가 당첨자 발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댓글은 1월 8일 밤 11시 59분까지만 받겠습니다. 당첨이 되셔가지고 휠 사실 때 꼭 5만원 할인 받고 사시길 바랍니다. 앞광고이지만은 저한테 떨어지는 거는 전혀 없고요. 파스포츠 휠 구매하시는 분들께 조금이나마 휠을 싸게 구매하셨으면 해서 제가 파스포츠 측에 얘기를 해서 받아온 거니까 꼭 구매하실 때 할인 받으셨으면 합니다. 그리고 좋은 이벤트 열게 도움 주신 파스포츠 측에 감사의 인사드립니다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 꼭 부탁드리고요. 다음에도 도움이 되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아이고이 사장이었습니다.